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며 열매 맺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또 저와 같이 5분 묵상 같이 나누고 그리고 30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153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7월 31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상 6장을 읽고 묵상하는 날인데요. 오늘 7절부터 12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6장 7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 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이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들어간 지 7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슬슬 눈치를 챕니다. 자기들이 이렇게 재앙을 받고 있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여호와의 궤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기에게 당한 이 벌을 벗어날 궁리를 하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 여호와의 궤를 다시 돌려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방법이 재미가 있습니다. 멍에를 한 번도 메어보지 않았고 수레를 끌어본 적이 없고 그러니까요. 새끼가 있어 젖이 나는 소들을 끌고 옵니다. 그리고 그 소들에게 멍에를 메어서 수레를 끌어 그 궤를 벧세메스로 보내되 만약에 궤가 벧세메스로 곧장 가면은 블레셋에 임한 재앙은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것이고 만약에 그 궤가 벧세메스로 가지 않으면 그저 우연히 자기들에게 화가 당한 것이다, 임한 것이다, 그렇게 여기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재밌는 게 멍에를 한 번도 메어보지 않은 소 두 마리가 수레를 끌 수가 없죠, 사실은. 게다가 그 소들은 송아지가 있는 소니까 새끼와 떨어지기 싫어할 것이고 젖을 먹이고 싶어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궤를 잘 끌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벧세메스로 제대로 갈 수가 없는 것이죠, 사실은. 그러나 블레셋의 재앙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기에 그 궤는 특별한 은혜로 벧세메스로 곧장 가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해주시고 라는 그 말은 아마 여기에서 황소가 벧세메스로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갔다 해서 나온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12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이 블레셋 사람들은 소가 수레를 제대로 끌고 가는지 자기의 눈으로 확인해 보고 싶어서 따라갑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궤가 벧세메스로 오게 되었는데 이 19절에는 보니까 또한 기이하고 두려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하나님은요, 그 궤를 들여다본 이스라엘 사람들을 치셨습니다. 여기서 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적어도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그나마 지혜로운 이방인 블레셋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점점 인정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자기의 신들보다 또한 자기들보다 훨씬 큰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궤를 돌려보내죠. 거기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해서 도무지 수레를 끌 수 없는 소들에게 멍에를 주어 벧세메스로 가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비록 이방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을 몰랐지만 막상 자신들의 삶의 역사하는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존중하는 마음이 들었고 자기들의 실수를 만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혜가 있는 이방인들이다. 그래서 그나마 하나님의 재앙에서 그때나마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민족이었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궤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블레셋에서 일어난 일들을 보면은 야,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시고 있구나라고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죠. 마치 블레셋 사람들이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그 법궤 안을 들여다 봅니다. 그들은 법궤의 능력을 알면서도 범죄하고요. 그것이 얼마나 거룩한지 알면서 하나님의 신성을 침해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법궤를 들여다보는 것은 여호와의 거룩하심을 범하는 것으로 율법의 금지가 되어 있던 것입니다. 민수기 4장 20절에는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안 되고 거기 있는 것을 보는 것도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아마도 이때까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저 법궤를 보게 됩니다. 지성소에서만 보관되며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들어가서 보는 궤이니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궁금하고 알고 싶었고 호기심이 일었고 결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게 되고 그로 인해 궤를 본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방인이었지만 결국에 여호와 하나님과 그 궤를 존중하여 하나님을 인정하고 재앙에서 벗어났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궤에 대해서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함으로 선택받은 민족이지만 재앙을 받게 됩니다. 결국 블레셋 백성들이 받아야 할 마땅한 벌을 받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좀 어떨까요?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깊이 존중하고 그 명령을 지키고 있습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은 중간에서나마 그래도 하나님의 재앙에서 벗어났는데 우리는 그 블레셋 사람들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존중하고 있습니까? 이 7장으로 넘어가 보면 그 처음에 궤가 결국 돌고 돌고 돌아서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 사람들은요, 여호와의 궤를 거룩하게 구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존중받게 된 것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 후에 재밌는 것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을 사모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7장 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영어 성경으로는 하나님께 백 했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 궤를 어떻게 구별하여 지키느냐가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궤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 성령님 여러분 어떻게 모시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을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하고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기럇 여아림의 궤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주를 또한 사모하고 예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궤를 어떻게 지키느냐? 우리는 성령님을 어떻게 지키느냐? 오늘 여러분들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주께 돌아오는 그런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록 이방인이지만 그들은 여호와의 존재를 점점 인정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재앙에서 벗어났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안에 성령을 지켜가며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또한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 한 주도 그렇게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